안녕하세요. 꼼즈 광교의 센터장 이진입니다. 어, 우리 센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. 들어오세요. 어, 이 공간은 아이들의 학습 코칭 공간이고요. 보드게임과 꼼즈 꼬물, 그 다음에 학습 일지를 쓰면서 우리 아이들이 공부를 하고 학습을 하는데 도움이 되고 동기부여가 되는 그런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스스로 하고 싶은 것들도 찾아가면서 그렇게 아이들이 점점 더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꿈꾸면서 어, 만들게 된 꼼즈 광교입니다. 자, 그래서 이, 이번 이십오 일 날 우리 아이들을 초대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려고 해요. 자, 보드게임이 여기 삼백 개 이상의 보드게임이 준비되어 있고요. 저희 초등학교 아이들과 함께 즐겁게 게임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십오 일 행사를 진행하려고 합니다. 자, 무료이고요. 어, 모든 초등학생 누구든지 놀러 오시면 아주 즐거운 보드게임 전문가 선생님들과 함께 즐거운 보드게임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마련되어 있으니까요. 모두 모두 놀러 오세요.